Let's go.
안녕하세요, 손인선입니다. 오늘은 세일즈포스에서 개발한 내용을 배포하는 두 번째 방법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multi-org 배포에 관련돼서 도움이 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마 이제 세일즈포스를 사용하시면 이런 니즈들이 있으실 것 같아요. 왼쪽 같은 경우에 우리 회사는 전사 형상 관리 도구를 사용한다. 그리고 세일즈포스도 예외는 아니어야 합니다. 그리고 DevOps를 사용하고 싶고요. 특히 CI/CD를 통해서 중단 없는 개발을 하고 싶으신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개발된 세일즈포스 프로젝트를 문서화하고 싶으시고요. 그 다음에 기존 배포 방식에서 시간 등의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우리 회사에 맞는 어플리케이션을 개발하고 싶으시다 할 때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특히 아래쪽에 보시면 GitHub라고 있는데요. 이거는 이제 대표적인 예고요. 꼭 GitHub를 써야 된다는 건 아닙니다. 그리고 반대로 우리 회사는 전 세계에서 영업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세일즈포스의 org 개념을 이해하고 있으시고요. 여러 가지 상황으로 인해서 multi-org를 사용합니다. 하지만 resource 형상관리 개발 관점에서 전 세계 사용자의 org를 본사에서 관리하고 싶으실 수 있죠. 특히 한국에서 시작해서 글로벌로 이렇게 rollout 하시는 경우가 있으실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 도움이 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세일즈포스 크게 두 가지 방식이 있습니다. 많이 보셨던 거죠. 요 윗부분은 change set 등 세일즈포스에서 기본으로 제공해드리는 GUI 기반으로 개발된 코드를 이렇게 migration한 방법이 있고요. 그 외에 이제 새로 추가된 게 소스 기반의 개발입니다. 그러니까 scratch org도 설명을 드렸지만 꼭 필요한 건 아니고요. 그래서 우리가 개발한 것들을 meta라는 형식으로 제공을 합니다. 그 meta를 통해서 다운을 받고 또 meta를 수정하고 그걸 업로드함으로써 개발하실 수도 있고요. 그리고 결국은 이를 전체적인 어떤 형상관리 도구에 태우는 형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세일즈포스는 세 가지 방식의 배포를 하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 change set입니다. 많이 사용하는 방식이죠. sandbox에서 개발을 하고요. 그 sandbox에서 개발된 내용을 change set이라는 function을 통해서 production으로 배포하는 방식입니다. 두 번째는 메타데이터를 배포하는 겁니다. 개발은 동일하게 sandbox에서 하지만 이거를 change set을 사용하지 않고 세일즈포스 뒤에 나오는 CLI라든가 VS Code 등의 도구를 활용해서 메타데이터를 획득하는 겁니다. 즉 획득한다는 얘기는 세일즈포스 시스템이 아니라 개별 PC 혹은 중앙 형상관리 도구에 다운을 받을 수 있다라는 거고요. 그렇게 됨으로써 이 메타 관리를 이제 운영 환경으로 release하는 방식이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패키지 방식인데요. 이거는 일반적으로 ISV 파트너들이 많이 쓰시는 방식이세요. 그러니까 배포 혹은 판매를 위해서 사용하기도 하고요. 아니면은 패키지라는 게 이제 뭉텅이잖아요. 그런 뭉텅이로 관리를 하실 수 있기 때문에 크게 도움이 되는 방식입니다.
네, 오늘은 이제 메타데이터를 사용해서 배포하는 방식에 대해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Change set은 앞서 말씀드렸듯이 간단하고요. 그 다음에 내가 원하는 필드만 이렇게 migration 할 수 있는 기능을 제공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비기술적인 분들에게 많이 선호되는 방식이죠. 하지만 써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change set은 org to org가 되질 않아요. 그러니까 내 org 안에서만 멈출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만든 뭐 개발했던 내용을 다른 org에 옮기고 싶어요 라는 니즈들이 많으신데 이럴 때는 이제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이런 경우에 대해서 나온 게 이제 메타데이터 방식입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아까 말씀드렸던 건데요. 그래서 이 메타데이터를 획득한다고 되어 있어요. 그 메타데이터는 뭐 나중에 보여드리겠지만 XML 형식입니다. 그래서 XML 형식으로 클라이언트에 저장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뭐 왼쪽 같은 경우에, 그러니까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아까 보셨던 거랑 똑같아요. 내 운영 환경에 release를 합니다. 하지만 이미 내 PC에 내려와 있고 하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 이거를 타 org에도 release 하실 수가 있어요. 물론 sandbox를 통해서 올리는 방식도 하이브리드 형식으로 하실 수 있겠죠. 그래서 동시에 여러 org를 관리하는 기업의 경우에 이런 전사 org의 뭐 통합적인 개발 그리고 배포를 하고 싶으시다 한다면 더 용이하실 수 있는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걸 도와드리기 위해서 크게 뭐 세 가지 정도의 도구가 나와 있습니다. 가장 오른쪽에 있는 거는 이제 세일즈포스 CLI라 그래서 저희가 보통 SFDX라고 합니다. Salesforce Developer Experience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보시다시피 터미널이에요. 즉 특정한 프로그램을 설치하고 그 프로그램을 통해서 이제 메타데이터를 XML 형태로 내리거나 혹은 올리거나 하는 작업들을 하실 수 있고요. 불편하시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거를 좀 더 편리하게 하기 위해서 이런 extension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자꾸 말씀드렸던 VS Code에 extension을 설치하게 되면 이런 command line으로 작업하지 않으시더라도 손쉽게 작업하실 수 있고요. 근데 이제 VS Code 같은 경우에는 다 아시다시피 각 PC에 다 설치를 해야 돼요. 그래서 개개인의 PC에 영향을 좀 받게 되게 있겠죠. 그래서 이제 새롭게 나오는, 사실 이건 작년 TDX부터 1년이 넘은 제품인데 아직까지 GA는 되고 있지 않습니다만 Code Builder라는 게 있습니다. 이거는 웹브라우저에서 개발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CLI는 이런 command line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shell script로 작성하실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직접 command line 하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되게 많은 기능들을 제공하고 있는데요. Scratch org라든가 sandbox와의 데이터를 주고받는 것들, 그 다음에 Apex code라든가, 그 다음에 Visualforce, 그 다음에 Lightning 뭐 web component 같은 것도 다 개발해서 올리실 수 있게 되어 있고요. 뭐 패키지를 만들거나 설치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 SOQL 같은 거 있죠. 우리가 개발할 때 필요하신 것들, 예, 그런 것도 다 제공을 하는 기능입니다.
그래서 이 모든 기능을 아까 말씀드린 대로 스크립트로도 다 작성하실 수 있어요. 하지만 불편하시니까 이제 VS Code를 많이 쓰시죠. 그래서 VS Code를 쓰시면 이제 무료고요, 물론. 그래서 이제 MS에서 제공하는 Visual Studio 이제 extension으로 제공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제공하는 뭐 GitHub 등과 연결해서 version control 하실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아마 기존에 많이 쓰시는 게 Developer Console일 거예요. Developer Console은 뭐 제가 들은 얘기로는 더 이상의 version up은 좀 불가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나와 있다시피 이게 이제 앞으로는 이런 식으로 개발하는 거를 세일즈포스에서는 좀 더 많이 지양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아마 제일 어려운 게 이걸 거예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개발을 한다면 VS Code에서 개발을 하죠. 그러니까 세일즈포스가 아닌 경우에. 근데 세일즈포스는 어쩔 수 없이 개발은 GUI에서 해야 됩니다. GUI에서 하게 되고 그거를 내려서 다시 또 형상관리 도구에 태워야 되는데, 그러다 보면 이제 항상 걱정이 되는 게 뭐냐면, 그러면 이 GUI 환경에서 도대체 뭘 변경했느냐가 중요합니다. 이게 만일 현재 이런 Source Tracking이라는 게 제공이 되지 않는다면 내가 다 메모를 해놔야겠죠. 내가 이것 바꿨고 이것 바꿨고 이것 바꿨고 메모를 해야 되는데, 이제 최근에 나온 기능입니다. 즉 그 Developer org하고 그다음에 Developer Pro org에서 제공하는 건데요. 그러니까 내가 변경한 거, 개발자가 그 org의 그 sandbox에서 변경한 내용에 대해서 바로 알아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러니까 뭔가 변경됐는지, 소스가 뭐가 바뀌었는지를 아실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변경분만 내릴 수 있다라는 게 가장 큰 장점입니다. 그래서 요 세 가지 기능을 좀 mix를 해서 이제 사용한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많이 보셨던 거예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소스 변경, 즉을 제공하는 거는 sandbox 중에 Developer하고 Developer Pro입니다. 그래서 이 두 개에서 개발을 하시게 되면 그 내용을 이제 밑에 보시는 요 내용은 뭐 익숙하신 분 계실 거예요. Git 쪽에 나오는 branch들이죠. 그래서 main branch가 있고, 그다음에 이제 뭐 staging이라는 여러 개 branch를 만들어서 그 목적에 맞게 처음에 main에서 pull을 한다는 거는 올려준다는 거죠. 그래서 deploy를 하는 거고요. 그다음에 이제 내리거나 이런 식으로 만드시는 작업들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세일즈포스에서 최근에 나온 기능인데요. DevOps Center라는 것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존에 뭐 Jenkins라든가 뭐 이런 걸 쓰시는 고객분들이 그러면 세일즈포스 자체에서 제공되는 기능은 없느냐 라고 하셔서 세일즈포스 자체적으로도 이런 기능을 추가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세일즈포스 안에서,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설치본이에요. 설치해서 현재 쓰실 수 있는 거고, 그래서 UI를 통해서 파이프라인을 결국은 제공을 하는 거죠. 하지만 현재까지는 이제 GitHub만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외에 쓰고 있으신 것과는 아직은 안 되지만, 이게 앞으로 이제 세일즈포스에서 DevOps 관련해서는 계속 발전하고 앞으로도 계속 지원될 내용인 것 같습니다. 네, 데모를 간단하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보시는 화면이 이제 Visual Studio Code라는 VS Code라고 불리는 거고요. 뭐 아무것도 없는 상태입니다. 보면 이제 대신 extension에 여러 가지 것들이 좀 설치되어 있고요. 보시면 이제 세일즈포스 CLI integration, 네, 이 부분이 이제 설치가 되어 있는 거고요. 그 외에도 많은 이런 extension들이 설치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저는 이렇게 보시면 GitHub도 이미 설정을 해 놓은 상태입니다. 자, 지금 아무것도 없는 상태고요. 이 상태에서 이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이제 Shift Command P인데요. 이렇게 누르면 SFDX command들이 뜨죠. 그때 처음에 이제 Create Project를 합니다. 네, 그러면 이제 프로젝트에서 standard냐 뭐 empty냐 나올 텐데 일단은 그냥 standard를 하죠. 그리고 project name은 제 마음대로 정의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기본적인 meta가 만들어지죠. 아마 다 보셔 익숙하신 분도 계시겠지만 force app 밑에 메인 밑에 디폴트라고 이렇게 표시가 돼요. 보시면은 aura 같은 게 이제 Lightning component죠. 그리고 뭐 flex page 같은 경우는 Visualforce page, 그리고 object는 뭐 standard나 custom object가 될 것입니다. 근데 현재는 아무것도 없죠. 지금 보시면. 왜냐하면은 현재는 그냥 빈 거예요. 빈 거고 이 상태는 이제 프로젝트만 만든 거고 이 프로젝트를 실제 이제 그 org하고 연결을 해야 됩니다. 오늘은 이제 데모니까 간단하게 보여드리면 org랑 하나 연결을 해야겠죠. 그러면 Shift Command를 하고요. 그다음 authorize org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내가 원하는 org에 연결하는 겁니다. 그래서 테스트용이라고 하나 만들죠. 이거는 그냥 alias예요. 예. 이렇게 만들면 이제 뭐가 뜨냐면 그 웹브라우저가 뜹니다. 네, 그럼 이제 이런 식으로 authorization이 success 됐다라고 표시가 될 거고요. 이제 이거는 뭐 닫으셔도 될 거고요. 그러면 밑에도 이렇게 나오죠. org가 인증에 성공하였습니다 라고 나오는 거고요. 하지만 여전히 뭐 변경된 건 없어요. 그렇죠? 오른쪽에 보면 여러 가지 메뉴가 있는 브라우저라는 게 있어요. Org browser를 누르시면 방금 제가 그 org 하나에 이제 로그인을 했잖아요. 그 해당 org의 내용을 이제 다 보실 수 있어요. 이렇게 보실 수 있죠. 네, custom object라는 게 있습니다. 자, 그러면 custom object 내용을 다시 이렇게 browsing을 하고요. 예, browsing을 했을 때 뭐 제가 많이 쓰는 게 이제 travel이죠. 그래서 travel을 한다면 네, 여기 있네요. Travel approval C 라고 되어 있고요. 이제 여기는 이렇게만 나와요. 자, 필드라든가 이런 게 다 보이죠. 하지만 이건 지금 현재 아시다시피 browsing이고요. 옆에 이 구름 표시 있는데 이걸 이제 누르시면 retrieve가 되는 겁니다.
자, retrieve가 됐고요. Retrieve가 됐다는 얘기는 뭐냐면은 제가 다운을 받았다는 얘기예요. 자, 그래서 Explorer로 가보면 자, object에 이 travel approval이라는 게 생겼고요. 거기에는 되게 많은 필드라든가 이런 라인들이 있죠. 그 다음에 list view도 제가 만들었던 것들 이렇게 보실 수 있어요. 다 보시면 XML의 형태죠. XML 형태고 요거 같은 경우는 지금 list view입니다. List view도 이렇게 만드실 수 있고요. 뭐 레코드 타입도 뭐 여기 이제 매니저, manage 이렇게 제가 두 개를 만들어 놨기 때문에 보이는 거고요. 그 외에 validation rule도 만들어 놓은 게 있으면 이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뭐 내가 어느 정도 수정을 하고 올리고 싶다라고 하면 올리실 수도 있고요. 예. 이 보시면은 manifest 파일도 만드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generate manifest file인데 이건 뭐냐면 package.xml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게 이제 실제 꼭 SFDX 이제 초기 버전에 옛날 Ant 같은 경우도 나왔던 건데 현재 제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게 다 보입니다. 자, 보이시죠? 그래서 보시면은 타입이 이제 compact layout이고요. 그 다음에 custom field가 있고요. Custom object가 있고 list view가 있고 이렇게 보입니다. 그리고 현재 API 버전까지 이렇게 다 보이고요. 여기서 내가 원하는 걸 추가할 수도 있고 뺄 수도 있습니다. 뭐 하나를 더 보여드리면 뭐 travel request flow라는 리스트라는 게 있어요. Screen flow인데 화면에 뿌리는 겁니다. 데이터 테이블이라고 추가됐잖아요, 최근에. 그걸 가지고 하는 거고요. 다시 보시면은 flow가 있습니다. 자, flow 밑에 request가 있어요. 요게 이제 실제 그 화면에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건데요. 제가 잠깐 보여드릴게요. 네, 제가 가끔 데모를 보여드리는데 이 부분입니다. Travel request flow list라 그래서 이게 이제 screen flow에서 이렇게 데이터 테이블을 만드실 수 있는 게 새로 추가가 됐어요. 그래서 이렇게 제가 데모 목적으로 만들어 드린 건데 요걸 만드는 게 요 flow입니다. 그래서 screen flow고 레코드 가져와서 스크린에 뿌리는 간단한 거죠. 요거를 실제 이제 제가 다운을 받으면 이렇게 보이는 거죠. 네, 방금 보셨던 내용이 이렇게 보이는 겁니다. 그러니까 XML인데 보시면은 travel request flow list가 있고 레이블도 있고요. 그 다음에 뭐 writing 이렇게 했다, 뭐 캔버스, 뭐 여러 가지가 있죠. 이 옵션들을 통해서 심지어 location도 나오죠. 이런 거를 통해서 아, 실제 flow가 이렇게 <laughs> 만들어지는구나 라는 걸 확인하실 수 있고요. 제가 이걸 다 마음대로 바꾸지는 못하겠지만 어느 정도 변경 가능한 걸 바꿔서 올리실 수도 있겠죠. 네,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 change set이 한국에서는 사실 거의 대부분 사용되고 있어요. 하지만 태생적으로 중소규모의 프로젝트 진행에 유리한 방법이고요. 근데 한국 고객 같은 경우에 점차 이제 대형 프로젝트의 진행 및 점차적인 업그레이드 혹은 업데이트를 하기 위한 니즈가 많이 나오고 있고요.
세일즈포스가 솔루션이지만 실제로는 많은 configuration, 코딩 부분을 외부와 이렇게 다운로드하거나 업로드해서 연계할 수 있다. 이렇게 하도록 발전이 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대부분의 개발 내역을 고객사의 기존 형상관리 도구에 연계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니즈 또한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SFDX를 통해서 자체 org 혹은 뭐 그러니까 single org가 되겠죠. 혹은 Global Rollout 등의 multi org의 관리의 가능성을 보여드리고 싶었고요. 뭐 세일즈포스에 이제 ISV 솔루션들이 많은데 그 중에 가장 유명한 게 Copado입니다. 그래서 Copado라는 솔루션은 오늘 설명은 안 드렸는데 뭐 많이 사용하고 계실 거고요. 그리고 이제 세일즈포스 자체적으로도 DevOps Center라는 이런 솔루션이 앞으로 점차 많이 활용이 되실 것 같습니다. 네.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